이재명이 대통령으로 취임한 이후 국정은 안정되지 않고 사회는 더욱 혼란에 빠졌습니다. 이런 문제를 분석하기 위해서 오늘은 약 한 네, 네 꼭지를 가지고 여러분하고 같이 생각을 하, 해보는 시간을 갖기로 하겠습니다. 첫째, 국민의힘 당의 정체는 과연 무엇인가? 두 번째, 진영 논리, 또 하나의 진영 논리로서 좋은 말로 하면 내로남불, 아주 나쁜 말로 하면 내 편은 천사, 다른 편은 악마라는 마녀 사냥에 나서는 이런 한국의 정치 풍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세 번째 꼭지로 사전투표를 하지 말자는 국민들의 약 사십 퍼센트에 가까운 요구를 묵살하며 악착같이 사전투표를 하는 그것만으로 이미 부정선거다. 왜 부정선거 사전투표에 집착하는가? 여기에 대한 문제. 네 번째는 이재명의 정체는 과연 무엇인가? 그러면서 역사는 늘 전진만 하지 않는다라는 이런 주제를 가지고 한 네 꼭지를 여러분하고 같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유우파를 대표한다는 국민의힘당의 정체는 과연 무엇입니까? 그게 정치 집단입니까? 아니면 이익 집단입니까? 아니면 패거리입니까? 국민들이 국민들에게 우리를 지켜주면은 적대적의 관계로서 우리가 이긴다라는 이런 속임수를 하는 겁니까? 북두시민혁명군은 국민의 힘을 가장 대표하는 사람이 홍준표라고 봅니다. 대표적인 예로 홍준표가 뭐라고 했습니까? 지난 어려운 시절에 자기가 총대를 매, 메고 헌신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를 지지해주지 않는다. 간단해요. 여러 가지 이유 있지만 가장 자기 중심적으로 표현한 말이 그 말 아닙니까? 그러면 지금 자기가 한 말대로 지금 김문수가 그런 일을 당하면 자기가 김문수를 도와야 됩니까? 도와주지 않아야 됩니까? 자기가 그런 서름을 당했다면 지금 김문수를 도와야 한다는 건 당연한 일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자기가 자기가 욕하는 그 행위를 자기 스스로 하고 있다는 그게 그것이 바로 국민의힘당의 정체라는 겁니다. 그러니 자기가 유리하면은 모든 일은 오케이고 자기가 조금 더, 조금만 불리하면 안에 들어와 분탕질하고 분열하고 안에서 문을 열고 트로이 목마처럼 안에서 적군과 같이 호흡하고 이런 놈들이 국민의힘당입니다. 왜 그럽니까? 족보에 자기 이름 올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홍준표는 그런 말을 여러 번 했어요. 족보에 이름을 올린다. 뭐 뜻은 지가 무슨 뜻으로 했는가 모르지만 그게 내가 듣기로도 여러 번 들었어요.
그냥 개인적인 출세욕에 들떠가지고 그 출세 그거요, 지금 죽기 전에 돌멩이, 돌멩이 맞게 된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국민의힘당은 정치 집단이 아닙니다. 국민의힘당을 구성하고 있는 사람들, 사법고시나 행정고시, 사법고시를 붙어가지고 판검사를 하던 사람, 행정고시를 붙어서 관료를 한 사람, 그리고 부잣집 아버지를, 부자 아버지를 만나서 돈이 많은 놈들, 이 세 가지 부류 말고 뭐가 있습니까? 간혹 비빔밥에 양념을 맞추기 위해서 노동운동을 한 사람들도 영입이 되기는 합니다만은 그 미미하게 몇몇 그 구색 갖추는 것밖에 안 되잖아요. 쉽게 말하면 사법고시 합격하고 행정고시 합격한 사람은 뭡니까? 자기 아버지가 그 동네 유지나 혹은 조금 배운 사람이나 교수나 선생이나 이런 정도가 돼가지고 학교 선생님의 평풍 아래 모범생으로 자란 놈 아닙니까? 어떻게 세상, 세상살이를 압니까? 쉽게 말하면 평풍 밑에 숨는 데는 선수다 이겁니다. 지금 무슨 장기를 부리고 있겠습니까? 지금 현재 우리 국민의힘당을 지지했던 국민들이 아주 분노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말하지만 국민의힘당 해체하고 우리 국민들은 국민의힘당에 관여했던 사람들을 한 사람도 국회의원에 당선시켜서는 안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이재명이 벌이고 있는, 이재명 당 지지자들이 벌이고 있는 또 하나의 진영 논리, 김건희는 마녀이고 혜경궁은 천사다. 이게 국민들한테 통할 것 같아요. 더구나 이재명이라는 놈은 그건 뭡니까? 화성 연쇄살인범 이춘 누굽니까? 금마보다 더 악랄하고 연쇄살인마, 그것도 아주 나약한 몸을 팔고 있는 창녀들을 연쇄살인을 한 유영철보다 더 악한 놈입니다. 유영철과 김춘 뭡니까? 그, 시, 그 친구는 지금 감옥살이라도 하잖아요. 이 친구는 모든 권력을 동원해서 재판을 연기해가지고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대통령으로 칭송받고 있어요. 벌을 받는 것이 아니라. 이거는 유영철보다 더 악질이다 이겁니다. 그러고 화성 사건의 그 김춘 그 있잖아요. 이춘 그 뭐 감옥 살고 있다가 잡힌 사람 있잖아요. 그보다 더 악랄한 놈이에요. 그 사람들은 벌을 받고 있잖아요. 이거는 벌을 안 받고 국민들의 지지를 받는다. 이게 말이 됩니까? 그리고 이번 선거는 부정선거예요. 왜? 홈페이지에 버젓이 형상기억 투표지라는 말을 홈페이지에 딱 써놨어요. 그걸 제출하라는데 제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그리고 국민들의 약 사십 퍼센트가 사전투표를 반대하는데도 왜 악착같이 사전투표를 하냐 이거예요. 그게 무언가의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이유를 대라는 거예요. 사전투표가 아니면 국민들이 투표를 못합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국민의 사십 퍼센트가 부정 의혹이 있으니 사전투표를 하지 말자고 하면 하지 말아야 돼요. 그것도 국민의 의사예요. 그 말을 전혀 듣지 않고 사전투표를 강행하면서 우체국에서 아무런 참관인과 감시감독 없이 우편이 보내지고 있는 이런 현실 그 자체가 부정선거가 아니면 뭐라 말입니까? 무슨 증거를 더 내놔야 됩니까? 투표 종이가 움직일 때는 반드시 참관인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체국에 참관인이 없는데 저것끼리 모여 있으면서 우리가 여러 사람이 봤다라는 그거는 말도 안 되는 변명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이미 부정선거다. 마지막으로 이재명의 정체는 이미 다 예언한 대로 지금 이야기되고 있잖아요. 이재명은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할 것이고 국민 속이기를 밥 먹듯이 함으로써 국민들의 신뢰를 얻지 못할 것이다. 벌써 그런 말이 나오잖아요. 트럼프와 전화를 했다고 청와대에서 대통령실에서 발표를 했는데 국민들이 거짓이다. 전화한 적이 없다. 미국 대통령실에서 명확하게 답한 적이 없다. 그냥 이재명 체면을 봐주기 위해서 그래 전화했다. 이 정도밖에 이야기를 하지 않고 있다. 보통 에스엔에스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통화 내용을 트럼프가 발표를 하는데 그런 것도 없었다. 그러니 트럼프와 전화한 적이 없다. 이것처럼 국민들이 이미 이재명의 말에 신뢰를 하지 않고 이재명 자체도 국민들을 속이거나 거짓말, 거짓말을 앞세우기를 벌써 시작한 거예요. 이게 바로 이재명의 본질이 아니고 뭡니까? 앞에서 말했지만 이재명은 부정부패 범죄 혐의자로서 연쇄살인범 유영철이 그 지금 화성 연쇄살인 그 이춘, 이춘재, 갑자기 이름이 이춘재 같은 놈, 그 사람들은 벌을 받고 있잖아. 이놈은 벌을 안 받고 국민들의 정치 지도자인 양 하면서 악인이에요. 아주 악인입니다. 이거를 반드시 우리가 응징할 것이라 믿습니다. 역사는 늘 개혁되고 발전하고 전진하지만 않습니다. 우리 역사에 보더라도 연산군이 있었고 몽고 징기스칸의 말구발에 약 한 이백 년의 세월을 보냈으며 근세에 들어서는 일제 식민지에 삼십육 년간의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그렇게 역사는 그 함정에 빠지기도 하고 곤궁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좌절하지 말기를 신시 당부드리면서 한 가지의 희망은 자유우파는 그 국민의힘당 그 전신과 맥을 같이 하는 민정당이라든가 이런 데 있어서 자유우파 국민들이 공천에도 개입한 적이 없고 그 공천을 무효화시킨 적도 없습니다. 한 번도 자유우파 시민들은 그 자유우파 정당에 소외되어 있었고 시키는 대로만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대통령 후보를 교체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에 대해서 우리 자유우파 시민들이 저항을 했다는 것. 그것을 북두시민혁명군의 하나의 희망적인 요소로 봅니다.
이 아이엠에프 같은 사태가 일어나도 우리 국민들은 꿀먹은 벙어리로 검을 내놓았고 그, 그런 실정을 한 대통령에게 저항을 해야 되는데 저항하지 못하고 사전투표를 하지 말자는 국민들의 요구를 묵살하는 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해서도 온순하게 말만 하고 또다시 부정선거가 있었다는 이런 개탄스러운 현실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은 절대 반성해야 됩니다. 그러나 한 가지 희망은 이번에 후보 교체를 거부했다는 것. 이것은 우리의 하나의 희망 요소로 생각하고 있으며 우리 자유우파들은 역사의 어떠한 전진, 직진만 하지 않는다. 지그재그로 혹은 후퇴도 하고 함정에 빠지기도 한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좌절하지 말고 이재명 정권을 무너뜨리기 위한 우리 모든 전력을 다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모색하기를 당부드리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개탄스럽고 정말 힘이 하나 없습니다. 온갖 것에 실수투성이고 요즘은 사고투성이에요. 내, 나의 생활에서도. 지금 정신이 나갔어요. 어떻게 이런 나라가 됐나. 이런 문제를 여러분에게 호소를 하면서 지금 자유우파 시민들이 좀 더 용기를 내줄 것을 간곡히 당부드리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